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명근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봤는데 역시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냥 제가 화이트보드에다가도 시도를 해보고 막 칠판에다가도 해보고 했는데 다 녹화가 잘 안 되고 그 화이트보드에다가 쓴 거는 막 글씨가 번쩍번쩍 빛나 보여가지고 여러분들이 필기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그 기존에 했던 것처럼 아이패드를 활용해가지고 그 위에 필기를 하고 네, 그거를 보고 진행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걸 배웠었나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교육이라는 거는 뭐라고 했었죠? 어떤 한 사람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그 사람한테 관여하는 것을 우리가 교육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육평가는 뭐라고 했죠? 그 변화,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것이 잘 달성되었는가를 보는 것이 교육평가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 내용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볼 내용은 뭐냐면 그렇다면 교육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가정이 있는가? 첫 번째로는 우리가 가정을 살펴볼 거예요. 가정. 교육평가의 가정. 교육평가를 하려면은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이런 assumption을 해야 된다는 건데, 첫 번째로는 학습자가 잠재 능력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학습자한테 잠재 능력이라는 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뭐 돌에다 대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겠죠. 우리가 돌한테 맨날 얘기한다고 해서 돌이 막 더 좋은 돌이 되나요? 막 금이 되고 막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인간에게는 어떤가요? 인간에게는 좋은 얘기를 해주고 좋은 교육을 해주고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해주고 여러 가지 교육적인 그런 효과들을 이제 투입을 하면은 더 좋은 인간이 될 수 있다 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다. 될 놈 되리다. 될 놈만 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공부를 안 해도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해도 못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가정을 하는 거니까 학생이 반드시 더 나아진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가정을 하는 거죠. 만약 이렇지 않다면은 무생물한테 말하는 거랑 똑같다. 제가 여러분들이 발전할 거라고 믿고 수업을 하는 거잖아요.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가정은 뭐냐면 교육평가 대상과 자료가 무한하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뭘까요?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떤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죠? 어떤 학생이 A라는 학생이 더 나은 인간인 A-가 되도록 하는 게 교육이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 A-가 된, 그러니까 요 우리가 잡는 요 목표가 있겠죠. 목표. 요거를 우리가 교육 목표라고 하고 여기에 달성했는지 여부를 평가하는 것이 교육평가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건 뭐죠, 여러분? 이 교육 목표를 달성했는지를 평가할 수도 있고 요렇게 되는 과정 중에 계획적으로 우리가 개입한다고 했잖아요. 계획적 개입 이게 들어간다고 했는데 계획적으로 개입하는 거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냐면 첫 번째로는 교육 과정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교육 과정을 통해서 이 사람이 더 낫게 변했다. 또는 뭐 교과서를 볼 수도 있겠죠. 교과서를 볼 수도 있고 세 번째 가르치는 교사를 평가할 수도 있겠고 또 뭐가 있죠, 여러분? 뭐 환경을 평가할 수도 있겠죠. 다섯 번째로 또 뭐가 있을까요? 이 교장 선생님을 평가할 수도 있어요. 교장 혹은 총장님을 평가할 수도 있겠죠. 학교를 제대로 경영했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생각할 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야, 저 뭐 교장 선생님 하는 일이 뭐 있냐. 혹은 아, 야, 총장님 하는 일 뭐 있냐. 그냥 앞에 나와서 그냥 대표 역할만 하는 거지. 근데 실제로 여러분 막상 학교 행정이나 또 대학 행정 쪽으로 와보면은 실제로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어떤 말 한마디에 따라서 실제로 교육의 방향이 많이 바뀌기도 하고요. 또 학교의 분위기나 이런 전체적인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리더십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coughs> 교장이나 총장도 중요한 평가 대상이 되기도 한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그 교육평가의 대상이 되게 다양하다는 거죠. 그래서 교육평가의 대상이나 자료가 무한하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시간의 연속성입니다. 시간이 이제 연속적으로 있다는 거죠. 시간의 연속성. 시간은 쭉 이렇게 간다는 거죠. 시간, 타임. 시간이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시간의 연속성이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한 시점에서 측정을 하잖아요. 이 사람의 실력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더 가서 이 시점에서도 측정을 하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도 측정을 하고. 왜냐면 그 평가라는 게 한 번 하고 마는 것이 아니거든요. 평가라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평가의 궁극적인 목적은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거든요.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만약에 시험을 잘 봤어. 그러면은 어떤 거죠? 교육 프로그램 효과가 있었고 교수도 잘 가르쳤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의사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지금 이 교육과정이 좋았다. 이 교수가 잘 가르쳤다. 지금 이 교육 방법대로 가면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번의 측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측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이제 네 번째로 보면은 평가의 종합성이 있습니다. 저랑 이제 친하게 지내던 저희 고등학교 선배 형이 있어요. 교회 같이 다니던 형이 있는데 그 형이 이제 저희 교회 안에서 되게 유명한 형이었습니다. 공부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coughs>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형이 제가 이제 나온 고등학교가 비평준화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였는데 그 고등학교에서 그 비평준화 고등학교 안에서도 공부를 상당히 잘해서 선생님들로부터도 사랑받고 또 이제 굉장히 좀 인정을 받는 형이었어요. 근데 이 형이 수능을 봤는데 예상보다 수능 성적이 잘 안 나온 거죠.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스카이 대학의 그 치기공학과를 진학을 했어요. 이 치기공이 뭐 하는 학과죠, 여러분? 치아 모형을 본따서 만드는 이 실제로 손으로 깎는 그런 일을 하는 데가 치기공학과잖아요. 이 형이 처음으로 이제 큰 뜻을 품고 그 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과가 처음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 밝다. 그쪽 분야로 진학을 해서 공부 열심히 하면 교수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 형이 이제 그 학과에 진학을 했는데 대학교 4년 동안 되게 재밌게 대학 생활도 잘 하고 잘 다녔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졸업하는 시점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형이 4학년 동안 학점도 되게 좋았고 학교에서 공부도 잘하고 활동도 많이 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도 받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인정을 받는 그런 형이었는데 이 과가 치기공학과다 보니까 졸업을 하는 시점에 있어서 뭘 해야 되냐면 그 치기공사 자격증을 따야 돼요. 치기공사 자격증을 따는데 필기 시험에서는 이 형이 괜찮았어요. 필기는 워낙 잘 하는 형이니까 잘 봤는데 이 형이 몰랐던 사실이 있는데 그 손재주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빨을 깎는 거를 잘 못해서 그 시험에 떨어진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치기공학과 학생들이 막 꼭 서울에 있는 유명 대학에만 있는 것들이 아니라 뭐 전문대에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전문대에 있는 학생들도 많이 붙는 그런 시험인데 이 형이 이제 상실감이 엄청 컸던 거죠.
왜냐면 자기는 되게 이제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왔는데 이 시험에 떨어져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되게 이제 낙심을 하고 결국에는 늦은 나이에 군대를 가고 군대에서 수능을 다시 준비해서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laughs> 볼 일은 없겠죠. 근데 어쨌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평가의 종합성이라는 게 우리가 치기공사를 뽑기 위해서, 좋은 치기공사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필기로만은 볼 수 없다는 거죠. 실제로 이 형이 이제 실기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거는 되게 개인적으로는 슬픈 일이지만 넓게 봤을 때 우리가 실제로 치아를 해놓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 형이 떨어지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죠. 그쵸? 그래서 그 평가의 종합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치기공사를 뽑을 때 필기시험만으로 뽑는 게 아니라 실기도 포함되어야 된다. 이런 내용인 거거든요. 즉 평가 안에서 평가를 할 때 모든 걸 다 필기로만 볼 수는 없어요. 모든 걸 다 필기로만 볼 수는 없다. 그래서 면접도 보고 면접을 보거나 혹은 또 어떤 걸 하죠? 실제로 실기를 보거나 하는 등의 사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떤 평가의 종합성 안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교육평가라는 게 지금 우리가 네 가지를 살펴봤잖아요. 첫 번째로는 학습자가 잠재 능력이 있다는 가정, 두 번째로는 교육평가 대상이랑 자료가 무한하다. 그래서 이 사람의 어떤 하나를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측면을 보고 평가를 해야 된다. 또 세 번째로는 시간이 연속적이다. 그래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 사람을 지속적으로 평가를 해야지 한 번으로 끝낼 수는 없다. 네 번째로는 평가의 종합성. 어떤 한 측면만 보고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측면을 보고 이 사람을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교육평가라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교육평가라는 거는 타일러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거의 처음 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타일러라는 사람이 교육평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요거는 의사결정을 위해서 의사결정의 어떤 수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coughs> 그래서 교육평가라는 게 그러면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거냐를 봤을 때 우리가 이제 교육 계획을 세울 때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 만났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떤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문해력이 얼마나 좋고 수학적인 실력이 얼마나 좋고 이런 것들을 모르죠. 그런데 여러분들 상대로 제가 막 엄청 어려운 막 공학수학이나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밀고 여러분들한테 우리 수업에서 그런 부분들을 다룬다면 여러분들이 따라오기가 힘들 수도 있겠죠. 아니면 막 제가 뭐 라틴어를 막 여기다가 넣어서 수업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라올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의 수준 또 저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교육 계획을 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판단하기 위해서 진단평가라는 걸 합니다. 진단평가. 그래서 딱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질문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요거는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까? 요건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까? 하는 것들. 그 대표적인 예가 그거거든요. 수학의 정석 그 책 아세요, 여러분? 아니면 뭐 개념 원리 이런 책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너무 <laughs> 옛날 사람이라서 여러분들은 이런 책을 안 보고 공부하셨나요? 이런 책들에 보면은 혹은 이제 그냥 수학 교과서 같은 거 예로 들 수 있겠죠? 이런 교과서 같은 거를 볼 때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리수와 무리수 이런 딱 과목이 그 단원이 나왔어요. 1단원 유리수 딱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 뭐 재밌는 뭐 삽화 같은 게 그려져 있고 그림 같은 게 뭐 대강 그려져 있고 이 밑에 보면은 조그맣게 1번 뭐 엄청 쉬운 문제들이 막 적혀 있잖아요. 요 문제들이 바로 진단평가 문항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진단하는 문항이라는 거예요. 즉, 요 부분을 못 풀면 이 뒤에 부분은 갈 필요도 없다는 거죠. 앞으로 가서 다시 공부해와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유리수가 아니라 뭐 2차 방정식이야. 그럼 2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밑에 여기 이제 1차 방정식 문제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1차 방정식 문제를 못 풀었어. 진단을 했는데 못 풀었어. 그러면 1차 방정식부터 다시 배우고 와라. 이렇게 평가를 해주는 게 진단평가입니다. 그리고 교육 계획을 그래서 이제 진단평가를 통해서 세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진단평가 결과를 가지고 아, 얘네는 아직 2차 방정식을 배우면 안 되겠구나 하고 1차 방정식으로 넘어가게 교육 계획을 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르쳤어요. 2차 방정식을 쭉 가르쳤어요. 그러면은 교육 과정에 따라서 배운 내용들이겠죠. 이거에 대해서도 중간중간 평가를 하는 거예요. 중간에 평가를 하겠죠. 이것도 이제 수학 교과서로 예를 들면 쉬운데, 여러분 요렇게 돼 있는 요 수학 교과서에서 뒤로 이제 배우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연습 문제 딱 해가지고 그 단원에서 약간 요 문제랑 대비했을 때는 상당히 어려워진 여러 가지 문제들, 막 서술형으로 된 문제들 있죠. 2번 쭉 돼서 한 10번까지 있는 그 문제들, 요 부분을 우리가 형성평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뭘 평가하는 거죠? 여기서 배운 내용을 평가하는 거예요. 이 교육을 제대로 받았는지, 이 교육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를 평가하는 게 형성평가죠. 그래서 이 형성평가를 통해서 이 사람 실력이 어딘지를 알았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뭘로 가게 되죠? 여러분 기말고사 같은 거 보면은 대표적인데 교육 결과를 평가하는 거죠. 교육 결과에서는 뭘 보는 거죠? 요런 한 단원 한 단원의 값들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단원, 그 학기 동안 배운 전체 단원을 다 총합해서 평가를 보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총괄평가라고 부르거든요. 총괄평가 또는 총합총괄평가라고도 부릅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동안 배웠던 모든 내용들 다 합쳐가지고 한 번에 보고 이 시험 결과에 따라서 당신의 실력이 어디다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세 가지의 평가 종류가 있다 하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뭐 교육평가를 그러면 이제 왜 하느냐, 교육평가를 왜 하느냐라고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거는 이런 거잖아요. A가 A-가 되기 위해서 여기 많이 개입을 하고 이 개입이 제대로 효율적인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평가를 한다. 그리고 여기 도달했는지를 평가를 한다. 이렇게 봤어요. 평가의 목적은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나와 있는데, 첫 번째로는 학습 극대화죠. 학습을 최대로 만들어주는 거. 두 번째로는 성취 수준을 총평할 수 있다. 총평이라는 말이 뭐죠, 여러분? 총평? 총. 총. 총 뭐죠? 총. 전체. 전체라는 얘기죠. 총. 평. 평가한다는 거죠. 전체를 평가할 수 있다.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가지고 있는지 평가를 할 수 있다. 제가 이제 그 주짓수라는 운동을 하는데요. 그 주짓수 하는 중에 보면은 이제 저희 체육관에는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인근에 있는 다른 대학에서 온 인근에 있는 다른 대학의 외국인 강사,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들도 외국인 교수들이죠. 그 친구들이 이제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줘요. 저랑 이제 영어로 이야기를 하면은 좀 신기하죠. 무슨 말인지 많이 알아듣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그런 거죠. 그리고 딱 어떤 영어로 무슨 글 같은 걸 딱 보냈어. 그러면 제가 읽고 거기다 제 의견을 말하는데 보면은 아, 보니까 얘가 이걸 다 읽을 줄 아네. 무슨 내용인지 다 아네. 근데 왜 말을 못하지? 하는 거죠. 여러분, 그게 총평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제 영어 실력이 한국에서 <laughs> 영어를 계속 배웠기 때문에 수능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영어거든요. 그래서 읽기와 듣기에만 치중된 그런 영어 실력. 그래서 막상 말할 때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 그러면 여러분, 저한테는 어떤 영어 교육이 필요하죠? 말하기 실력이 필요한 거겠죠. 말하기 실력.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는지, 글쓰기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총평해주는 역할을 교육평가가 한다. 또 하나는 교육의 질을 향상시킨다는 거죠. 여러분, 질 높은 교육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여러분 혹시 이제 옛날 인터넷 강의 영상 같은 거 보시면은 지금 봐서는 막 와, 어떻게 저런 소리를 하나 하는 그런 영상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선풍적인 어떤 센세이션한 그런 것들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막 재미도 없고 막 그렇죠. 근데 이 평가라는 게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평가 자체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들도 점점 좋아지고, 뿐만 아니라 교사들도 계속 사람들 앞에서 평가를 받으니까 점점 교사의 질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저는 이번 코로나 사태가 교수들로 하여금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수준이나 실력들을 이제 딱 보여주는 거죠. 사람들 앞에 계속 내보이다 보면은 부끄러우니까 조금 더 노력을 하고 점점 나아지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교육의 질이 향상될 수 있다. 평가를 계속 받다 보면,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다 보면은 점점 질이 향상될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의 질이 향상되는 그 하위 측면일 수도 있는데 교육 과정이나 교수 이런 부분들이 개선된다는 거죠. 여러분, 교수라는 말이 뭔가요? Professor, faculty를 말하는 건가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티칭을 포함하는 말이거든요. 티칭. 그러니까 교육 과정, 커리큘럼, 어떤 식으로 가리킬 거다. 플러스 어떤 방법으로 가리킬 거다 하는 내용까지 추가되는 거. 그게 이제 교수거든요. 요것들이 개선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교육의 질이 개선되겠죠. 또 하나는 뭐 정책의 기초자료로도 활용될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여러분 그 PISA, TIMSS 이런 시험들이 있어요. PISA라는 시험도 있고 TIMSS라는 시험도 있고. 여러분 혹시 학교 다니면서 그런 뉴스 본 적 있으세요? 대한민국 학생들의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의 수학 실력이 세계 몇이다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없을 수도 있겠죠. 몇일까요? 최상위권입니다. 수학, 뭐 과학 이쪽에서는 세계 top 5 안에 들어요. 2011년 결과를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볼 수 있거든요. timsandpulse.com 여기 들어가시면은 .com이 아니라 bc.edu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산 그림이 있고 여기에 순서대로 각 나라별 점수가 쭉 써 있어요. 그러니까 산을 내려올수록 점수 낮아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점수가 쭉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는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위에 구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에. 놀랍죠?